예, 미장 작업하기 위해서 어, 하나를 사왔습니다. 어, 제가 이게 구매를 하면서 느끼는 것이 진짜 싼 것이 시멘트입니다. 어, 저렴하죠, 이 정도면. 예, 오늘은 무거우니까 차에 좀 무리가 가긴 했지만 이게 하나 정도는 자기가 사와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에어컨 실외기를 받치면서 임시적으로 블록을 지금 세 개씩 양쪽에 받쳤는데요. 이렇게 겉에 미장을 하지 않으니까 아, 세월에 이게 침식을 합니다. 아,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더 오래 관리하고, 어, 그러기 위해서 <laughs> 지금 장마가 지금 시작하는 지점인데요. 어, 시작하기 전에 이걸 한번 손을 볼까 합니다. 여기에 지금 이끼 같은 것들이 많이 껴 있는데요. 아, 이런 것도 다 제거를 해야 수면이 밀착도가 좋아지겠죠. 어, 너무 박박 문질러도 표면이 매끄러우면 잘 안 붙으니까 수면이, 어, 최소한 붙는 데에는 이상이 없게끔 이렇게 띄워주고 작업하는 게 좋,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제가 미장은 처음인데, 아, 참 수평, 아, 바닥면에 하는 것은 누구나 다 <laughs> 하는 거죠. 어, 엊그제도 어느 지인하고 어, 용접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버헤드 그 위에 보고 하는, 아, 그게 <laughs> 어렵다고 거기서 아, 백비드가 안 나와서 떨어졌다고 <laughs> 서운해하시던데, 이게 하, 미장이 진짜 어, 바닥면에 바르는 것보다 수직이 더 어렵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 참 이게 지금 도전입니다, 도전. 음, 어떻게 매끄럽게 나올란가 모르겠지만, 아, 매끄러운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건 뭐 한번 고정적이고 지정, 지정 이렇게 딱 자리가 잡고 있는 것이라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늘상 착용하는 옷도 아니고 하니까 폼새는 뭐 별 상관이 없죠. 어, 한번 시공에 오래 버텨주면 그게 장사입니다. <laughs> 한번 시공해. 어, 그죠. 제가 저 집도 직영을 한번 쳐봤는데, 아, 그런 것 같습니다. 한번 손대 가지고 잔손이 안 가는 집이 좋은 집입니다. 잔손이. 창틀에 어떤 실리콘도 다시 한번 칠해줘야 하고요. 이제 금이 가거든요. 이게, 이게 열 먹고 변형되고 하면은 창틀도 이제 이렇게 좀 움직이면서 실리콘 부위가 떨어지면서 이제 손이 또 가게 됩니다. 보통 여러 이제 좀 세월이 지난 집들은 그런 수리들을 하죠. 근데 제가 봐서는 아, 손이 많이 안 가는 집이 좋은 집입니다. 잘 지은 집입니다. 아, 유지비가 많이 드는 집은 좋은 집이 아닙니다. <laughs> 이게 돈이 없는 사람이 저기 그냥 푸념하듯이 그렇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돈이 안 가는 집이, 많이 안 들어가는 집이 잘 지은 집입니다.
주변에 물을 뿌려서 수분을 줍니다.
네, 이게 지금 무게가 어, 지탱을 못하는 것 같아요. 밑으로 자꾸 처지는데, 아, 그래서 오늘 하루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내일 어, 마무리 할 생각입니다. 이 차로 해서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아무리 제 실력으로 붙여놓으려고 해도 안 되겠는데. 예, 어제 어, 이 공사를 했는데요. 이쪽 부위가 너무 그 이 공구리 음, 양이 많고 해가지고 하중을 이제 이게 어, 돌덩, 돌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시멘이 돌이고 아주 무겁잖아요. 거기에다 물까지 가미되면 아주 무겁습니다. 그래서 두께가 두꺼울수록 하중이 어, 무거워지면서 밑으로 처지죠. 아, 그런 현상이 어제 발생해 갖고 음, 작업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틀에 걸쳐서 어, 하기로 하고 어제 이 정도까지 했었고요. 음, 그래서 지금 오늘 새벽인데 <laughs> 오늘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하기에 오전에 해놓고 좀 굳히면 좋겠다는 생각에 일찍 시작했습니다. 어, 이렇게 이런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초보니까 어, 하루는 이제 좀 울퉁불퉁하게 이제 모양 그 표면을 거칠게 해놓는 상태로 끝내자. 그리고 다음 날에는 어, 좀 면을 매끄럽게 할 수 있는 단계를 거쳐서 두 번의 단계로 해서 마-, 마무리를 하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 하면은, 어, 처지는 증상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표면만 좀 매끄럽게 다듬는 시간이, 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전에 여기다가 어, 나무를 덧대놓고 흘러내리는 것을 예방했던 것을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몇 가지 배운 것들이 있는데요. 어, 그 중에 하나가 너무 두껍게 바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 하중이 어, 세면도 돌이고, 어, 그리고 거기에 물이 희석되니까 어, 하중이 엄청 무거워지는 거죠. 그리고 물이 어, 희석되면서 그 어떤 잡고 있는 그 힘이 약해지면서 밑으로 처집니다. 그래서 아, 배운 것이 두껍게 하면 안 된다. 아, 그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어, 이렇게 수평만 하던 작업만 해봤는데 수직으로 <laughs> 어, 시멘트 작업을 어, 할 수 있다는 것이 어, 저에게는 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참 붙는 것이 어, 신기했어요. 어, 이것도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 좋았는데, 아, 이렇게 해서 실외기 좀, 어, 조금 한쪽에는 벽돌로 이렇게 두 개를 받쳐서 어, 풍화로 좀 오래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을 이제 이렇게 미장을 해서 어, 어느 정도 모양을 갖췄습니다. 이래서 좀 서로 이제 다 전체적으로 도색을 하면 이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실외기 받침 아, 미장 작업을 모두 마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시전원이었습니다.